오늘 연예계 왜 이래? 충격 3연속 사건 결국 하나로 연결된다. 1. 조진웅 30년 전 소년원 송치 인정. 배우 조진웅 학생시절 소년원 송치 사실을 직접 인정했습니다. 30년 전 일인데도 반응이 갈렸죠. 어린 시절이면 됐다. 소년원은 가볍지 않다. 대중이 흔들린 건 과거가 아니라 그동안 소비해온 정의로운 형사 이미지와의 간극입니다. 2. 박나래 매니저 폭로 and 불법 의료 의혹. 전 매니저들이 24시간 대기, 가사 노동, 폭언, 그리고 무면허 의료 의혹까지 제기했습니다. 가압류 손해배상 소송 진행 중 박나래는 맞고소로 대응. 이게 커진 이유? 개인 갈등이 아니라 권력 불균형 1인 기획사 문제 이미지 붕괴가 한 번에 터졌기 때문. 3. 김호중 가석방 심사 대상 포함. 음주 뺑소니로 실형 중인 김호중이 형기 3분의 1 경과로 가석방 심사 대상에 올랐습니다. 하지만 대중 반응은 하나. 벌써 가석방 얘기? 법과 감정의 속도가 어긋나는 순간입니다. 오늘